안녕하세요. 영어 언니입니다. 영어 공부하면서 말이 안 나와서 답답했던 적 다들 있으시죠? 단어도 외우고 다 공부했는데 정작 실전에서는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사실 모든 영어 노출량을 늘려서 공부하는 게 정말 좋은 방법인 건 맞아요. 미드도 보고 그리고 여러 가지 유튜브 컨텐츠들을 보면서 노출량을 늘리면 자연스럽게 실전 영어가 습득되니까요. 그런데 도대체 왜 내 영어는 늘지 않지? 이렇게 공부하는 게 맞나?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그렇다고 회화를 그만두는 게 답일까요? 아니죠. 회화 공부하는 법을 정확하게 알고 체계적으로 학습하는 게 진짜 중요하죠. 올해 수백 분의 수강생분들이 강의를 듣고 후기를 남겨주셨는데요. 이 세 가지가 어렵다는 분들이 정말 많으셨어요. 첫 번째, 어순. 두 번째, 단어. 세 번째, 발음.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초보자분들이 정말 어려워하시는 이 어순, 단어, 발음 세 가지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또 강의에 참여하지 않으시고도 효과적으로 영어 공부를 혼자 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예요. 공부를 제대로 하려면 어떤 순서로 해야 되는지, 어떤 스텝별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전부 다 일목요연하게 알려드릴게요. 정말 도움되는 내용을 많이 담았으니까 이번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회화를 공부해 본 적이 한 번이라도 있으신 분들은 이런 고민이 많으셨을 거예요. 첫 번째, 머리로는 아는데 입으로 안 나온다. 두 번째, 단어장을 외워서 단어는 아는데 내가 실전에서 이 단어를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모르겠다. 세 번째, 문장을 보고 발음하는 법을 잘 모르겠다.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 단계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해결책이 있어요. 일단 입으로 소리를 내고 보는 거예요. 한국어랑 영어 어순이 다르다 보니까 어떻게 내뱉어야 되는지 모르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거든요. 이 예문 같이 볼까요? 나는 어제 친구들과 농구를 했다. 나라는 단어도 알고 어제라는 단어도 알고 친구들이라는 단어도 알고 농구라는 단어도 알아요. 그런데 막상 내가 입 밖으로 꺼내서 회화를 하려니까 어디서부터 어떻게 말을 꺼내야 될지 헷갈리는 거예요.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결론부터 먼저 내뱉는 훈련을 해보세요. 영어 회화가 지금까지 어려웠던 이유는 영어를 입 밖으로 내뱉어본 경험 자체가 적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시간의 절대값 자체가 적기 때문인데요. 우리에게는 어떤 문장이라도 먼저 꺼내보고 내뱉어보는 연습이 가장 필요해요.
그래서 이 예문 우리가 같이 결론부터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나는 어제 친구들과 농구를 했다. 어떤 게 포인트예요? 맞아요. 나는 농구를 했다. 이게 결론이죠. 그래서 내가 농구를 했다는 게 결론이잖아요. 우리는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I played basketball. I played basketball. 여기까지 문장 완성하셨죠? 그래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I played basketball. 누구랑 했어요? 친구들이랑 했죠. With my friends. 근데 언제 했어요? 어제 한 거잖아요. 그래서 yesterday 마지막에 붙여줍니다. 문장 쭉 소리내서 같이 읽어볼게요. I played basketball with my friends yesterday. I played basketball with my friends yesterday. 어때요? 사실 basketball 여기까지만 얘기를 해도 괜찮아요. 우리에게는 일단 내가 소리 내어서 영어를 말해보는 이 경험 자체가 중요한 거거든요. 두 번째로 우리가 영어가 말이 안 돼서 답답하는 그 경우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각 단어마다의 미묘한 뉘앙스 차이를 이해하는 거예요. Hear, listen. 단어책에는 똑같이 듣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학창 시절에는 이렇게 공부했죠. Hear, 듣다. Listen, 듣다. 이 두 단어가 듣다라는 뜻인 건 알았어요. 하지만 막상 일상에서 쓰려니까 어떤 단어를 어떻게 배열하고 써야 하는지 헷갈리죠. 그래서 단어들의 미묘한 뉘앙스 차이를 학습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실제로 어떤 의미 차이가 있을까요? I heard it, I listened to it. I heard it, I listened to it. Listened to. 발음할 때 ed는 생략하거나 약하게 발음해 주시면 되고요. Hear, 대표적인 무의지 동사예요. Listen, 대표적인 의지 동사예요. 무의지 동사, 의지 동사가 어떤 말인지는 지금 바로 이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무의지 동사라는 건 뭐예요? 내가 의도해서 들으려고 뭔가 노력을 하지 않아도 저절로 내 귀에 들리는 거예요. 하지만 의지 동사는 내가 어떤 소리를, 어떤 내용을 들으려고 노력해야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단어에 ing를 붙여보면 어떻게 될까요? Hearing, listening. 여러분, 영어 듣기가 안 돼 라고 할 때 hearing이 안 돼 이렇게 얘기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대부분은 나 listening이 안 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이유는 만약에 내가 hearing이 안 돼 하면 나는 청력이 안 좋아서 소리가 안 들려 이런 의미가 되고요. listening이 안 돼 하면 내용이 안 들리기 때문에 내 영어 실력이 아직 부족하다 이런 의미예요. 한국어로는 듣다 듣다 똑같이 해석이 되어도 정말 다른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거 다들 알게 되셨죠? 이렇게 각 단어의 뉘앙스를 이해하려면 영어 글의 맥락이라는 걸 봐줘야 돼요. 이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헷갈리는 단어들이 있는데 이것부터 공부하시면 정말 효과적이에요. 세 번째, 우리가 영어를 공부할 때 정말 중요한 것 중 하나인데요. 바로 발음이에요.
발음을 완벽하게 공부하려고 하면 끝이 없죠. 무슨 무슨 규칙, 무슨 무슨 이론, 무슨 무슨 논문 너무나도 많아요. 하지만 우리는 이론을 공부하고 논문을 공부하기 위해 영어를 배우는 게 아니에요. 실전에서 활용하기 위한 발음 팁들을 배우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진짜 영어를 하는데 필요한 몇 가지 필수 발음 규칙들을 간단하게만 알려드릴게요. 지난 영상들과는 다르게 조금은 실전적인 관점에서 이야기를 드릴 거예요. 일단 발음 기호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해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발음 기호보다 소리를 통해 들으면서 학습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하지만 발음 기호에 대한 질문이 정말 많이 들어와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드릴 거예요. 아주 기본적인 너무나 당연한 발음 기호 몇 개만 알고 있으면 불편함이 전혀 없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를 거꾸로 뒤집어 놓은 것처럼 생긴 schwa 발음이에요. 힘없게 어, 어, 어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되는데요. 예시 단어들 통해서 학습해 볼게요. Ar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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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ound 이렇게 발음하지 않죠? Around, around. 맨 앞에가 schwa 발음 기호이기 때문에 힘없이 떨어지듯이 발음해 주시면 돼요. 두 번째는 공격하다라는 뜻의 단어인데요. Attack, attack, attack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어요. 마찬가지예요. Attack, attack. 너무나도 어색하죠. 그래서 우리는 앞에 schwa 발음 기호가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attack, attack 이렇게 발음을 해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이 단어 어떻게 발음할 수 있을까요? Mature 이라고 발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근데 발음 기호를 보면 이를 거꾸로 뒤집어 놓은 듯한 schwa 발음 기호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mature, mature, mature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주셔야 돼요. 발음 공부할 때 팁 두 번째, 강세 기호 익히기. 강세 기호도 한 번만 딱 공부해두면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어서 효과가 좋은데요. 이 강세 기호 같은 경우에는 복잡하지 않아요. 정말 단순해요. 그래서 배우는데 시간은 적게 들 수 있고 활용 범위는 넓어요. 강세 기호를 볼 줄 알면 내가 혼자서 소리내는 방법을 연습해 볼 수 있게 돼요. 세 번째는 연음과 된소리 법칙이에요. 이 세 가지를 찾아서 공부하게 되면 진짜 효과가 엄청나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공부하실 때 이 세 가지 틀 안에서 내가 어떻게 이것을 기본기를 잡을 것인가 틀을 잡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순, 단어, 발음 하나하나를 잘 아시는 분들은 많은데 이 세 가지를 동시에 잘 아시는 분들은 많지 않거든요. 어순만 공부하시거나 단어만 공부하시거나 발음만 공부하시거나 이런 경우가 많은데 우리는 이 세 가지를 종합적으로 다 잡아야 돼요. 예전에 제가 읽은 책 중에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이 있었는데요. 거기에 이런 문구가 있었어요. 한 가지 영역에서 상위 1%가 되는 것보다 두 가지 영역, 세 가지 영역, 10가지 영역에서 상위 10%, 20% 안에 드는 게 정말 더 큰 나비 효과를 불러일으킨다, 이런 뉘앙스의 문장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영어 공부를 하실 때 내가 어순만 잘해봐야지, 발음만 잘해봐야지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 어순, 단어, 발음 차근차근 공부해서 기본기부터 닦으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유튜브 컨텐츠 통해 공부하는 것도 정말 좋은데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쿠르츠게작트라는 채널하고 Easy English라는 채널을 추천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런데 아직 왕초보나 초보분들께서는 일단은 베이스를 먼저 닦으시고 이 채널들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우리가 아랍어를 공부한다고 해볼게요. 아랍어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예요. 근데 단순하게 이 아랍어를 라디오처럼 틀어놓기만 한다고 해서 나의 아랍어 실력이 향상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것처럼 아랍어에 대한 기본적인 베이스, 기본적인 단어라든지 구조에 대해서 내가 알고 있어야 노출량을 늘렸을 때 효과가 극대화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영어에 대한 기본적인 베이스를 닦는 거를 왕초보분들은 중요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컨텐츠 공부법에 대해서는 정말 드릴 말씀이 많아서 싹 정리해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다뤄볼게요. 여러분, 이번에 신규 오픈한 강의에서 제가 이 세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가이드를 잡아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리얼하게 이런 맥락이라든지 상황에 맞춰서 이 세 가지를 모두 고루 갖출 수 있게 연습을 하게 되실 거예요. 하지만 강의를 듣지 않아도 오늘 말씀드릴 이 세 가지 원칙, 세 가지 포인트를 지켜서 공부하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혼자 영어 공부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포기하신 분들이라면, 또 엄두가 안 나서 혼자서는 시작조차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한번 읽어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어떻게 영어를 공부했을 때 더 효과가 극대화되는지, 그리고 초중급자분들에게는 어떤 과정이 필요한지, 또 즐겁고 유익한 영어 표현들에는 무엇이 있는지 같이 공부해 볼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영어 언니였습니다.